신데렐라 콤플렉스입니다. 여성들은 어느 정도 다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 정도가 얼마나 심한지 저희가 오늘 진단을 해서 치료를 하든지 포기를 하든지. 자, 항목마다 제가 100% 비밀 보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laughs>
비교적 정확한 진단이죠?
정확하죠?
아, 예, 알겠습니다.
100% 정확하고 당연하죠.
거짓 없이 솔직하게 대답해야 되겠네요.
자, 아름다운 꽃들의 시선. 자, 지금부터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 들어갑니다. 노을 지는 석양에 부드러운 와인 한 잔. 나는 낭만적인 분위기에 약하다.
눌러야 돼요?
약하면 눌리고 전혀 관계없다. 안 눌러도 됩니다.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아까 눌렀는데.
결과! 네 분 다
여자라면 누구나 다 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laughs> 전혀 물어본 적도 없는데.
근데 여자뿐만 아니라 사랑받기 위해서는 그런 낭만적인 분위기를 연출해 내야 될 것 같아요. 상대방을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이야, 우리
목소리 일부러 이렇게 내시는 겁니까?
그럼요. 노을 지는 와인 한 잔 할 때는 이런 새소리 내줘야 됩니다.
예. <laughs> 아유, 예.
기본이죠, 이런 새소리.
예. 그렇군요.
송은이 씨는요?
저는 뭐 노을 지는 석양을 참 좋아하는데요. 와인까지는 잘 모르겠고 그냥 네, 소주 평상에 앉아서 소주 정도가 더 나을 것
소주?
그 혼자보다는 멋진 남성과 함께.
같아요. 멋진 남성이 한 10명 정도. 때로 덤벼주면 더 좋고요. <laughs>
<laughs> 네, 우리 전미선 씨는 어떻습니까? 멋진 남자가 좋습니까? 분위기 있는 남자가 좋습니까? 분위기를 이렇게 맞춰주는 남자가 좋습니까?
그래도 분위기를 맞춰준다면 이왕이면 좀 낫겠죠?
아, 네, 굉장히 잘생긴 남자인데 분위기는 전혀 맞추지 않는데 가만히 앉아 있어도 분위기가 있어.
멋진 남자보다. 너무 부담스러워. <laughs> 너무 부담스러워요.
부담스러워요?
예.
그래.
근데 멋진 남자하고요, 잘생긴 남자, 두 남자 동시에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어우, 속이 시원합니다. <laughs>
<laughs> 경종을 울려주는 겁니다. <laughs> 그래요. 김준희 씨는요?
뭐요? <laughs>
아. <laughs> 자, 야, 그냥 덤빈다 이거예요?
반항하시네. 반항을 하시죠?
좋아요. 그럼 전혀 질문하지 않겠습니다.
아, 저 와인 좋아해요.
뭐요? 어?
와인 좋아해요.
누가 물어봤습니까? 나는 아름다운 사람들의 시선을 끌기에 충분하다.
본인은 맞다고 생각하는데 전혀 아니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직하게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결과 주세요. 아, 궁금합니다. 송은이 씨.
예, 예? 예.
<laughs> 뭐 훔쳤습니까? 깜짝 놀라게?
아니요. 근데 왜 한 명밖에 안 눌렀지?
<laughs> 알겠습니다. 상당히 그 아름다우신 분들인데도 굉장히 겸손하신 분들이에요, 그죠? <laughs> 조용합니다, 지금. 뭐 다른 얘기 필요 없고 한 명이 누굴까 지금 전부 다 좋습니다. 때로는 야한 화장과 섹시한 옷차림으로 이성의 관심을 받고 싶다. 중요하죠. 네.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결과 주세요. 아, 이야, 한 분이 지금
한 명이 누굴까요? <laughs>
모든 것을 완전히 포기하고 우리 송은이 씨는 절대로 아닐 겁니다.
예, 예.
남성을 사로잡을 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매리 씨.
물론 내적인 아름다움도 중요하겠지만 <laughs> 아니 본인이 그냥 기분 전환으로요. 망사 스타킹 신고 다닐 수 있잖아요. 예, 그 남성만 사람인가요? 여자도 사람인데 같은 여자끼리도요. 얼마나 시선이 가는데요.
망사 스타킹. 망사 스타킹에 털 삐지면 굉장히 흔한데.
굉장히 <laughs>
함부로 신는 거 아닌데.
이게 내적인 아름다움에서 망사 스타킹으로 넘어가니까 도저히 무슨 얘기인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자, 나는 방바닥에 바퀴벌레 한 마리도 혼자서는 때려잡지 못한다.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결과! 자, 그렇다면 한 분이 못 때려잡는다. <laughs> 뭐 물어보지 않겠습니다. 지금도 신데렐라 동화책을 읽으면 가슴이 설레인다. 하나, 둘, 셋! 결과 주세요. 아, 솔직히 연약해 보이는 나의 외모가 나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한다. 연약해 보이는 나의. 송은이 씨 관계 있습니다. 오늘 굉장히 연약해 보여요. 자, 하나, 둘, 셋!
환자복을 입어서.
결과 주세요. 아, 두 분.
이매리 씨는 그렇게 생각하시는 모양이죠? <laughs> 네?
다들 이렇게 무서운 입이라 그러거든요.
무서운 입?
이게 마른 사람이 안 먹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냥 일부러 많이 줘요.
네네. 아.
근데 그것 먹고 또 먹거든요. 네.
그게 질문과 무슨 상관이죠?
결혼할 남자의 간청이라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그만둘 수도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애인이 방청객 생활을 그만둬라 <laughs> 하면 그만둘 수 있는지 본인들도 생각을 한번 해보란 말이에요.
심각하죠.
심각한 거예요, 여러분도.
예.
자기야, 이제 방청객 생활 그만해. 자, 여러분들도 지금 하고 있는 직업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만둬라 했을 때 그만둘 수 있는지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결과 주세요. 아, 그만둘 수 있다. 김준희 씨,
네. <laughs> 네.
그만둘 것 같지가 않은데
아, 저요? 아, 사실 저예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는데. 왜냐면, 네.
제가 정확하게 보지 않습니까?
왜냐면 지금 만약에 연애하는 남자친구가 그만하라 그러면 절대 그만 못하는데 결혼할 남자라면 그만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인생을 이제 함께 해야 되니까. 그리고 저도 이제 못하게 하는 거 해야죠. 하지 마라, 뭐 이런 거.
근데 뭐 저 일하는 여성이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저는 저와 결혼을 한 남자라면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이렇게 시켜줄 것 같아요. 못하게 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 남자는 제가 싫어요, 사실.
그럼 뭔 얘기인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우리 송은이 씨는요?
저는 뭐 결혼할 남자가 일을 못하게 한다 이런 생각보다는 제가 결혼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예. 저는 일하고 싶어요, 많이.
네.
예.
결혼도.
결혼해야죠. 너무 해야죠.
우리 저 이매리 씨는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저는요, 그러니까 제가 먹여 살려야 될 일이 생길 수도 있다면, 먹여 살려야 될 일이 일어날 수 있다면,
네? 자, 잠깐만요. 아, 지금 신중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이 먹여 살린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예, 있다면, 그러니까 인형 눈도 붙일 수 있는데 일은 그만두고 싶지는 않거든요.
네네. 네.
근데 만약에 그만둬야 될 상황이라면 내 남자가 아파서 나를 필요로 할 때, 내가 병 간호를 해야 될 때는 그만두고 싶어요.
남자가 아플 때는 병 간호보다 인형 눈을 더 붙여야 될 텐데.
예. <laughs> 아플 때는 병 간호만.
아, 아플 때는 병 간호만, 안 아플 때는 일을 하고 인형 누나를 하고.
예. 인형 눈알.
김준희 씨하고 이매리 씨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laughs> 저희가 확실하게는 감을 못 잡겠습니다만은 아무튼 나는 가끔 멜로 영화의 여자 주인공이고 싶다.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결과 두 분입니다. 멜로 영화의 주인공 이매리 씨. 그렇게 하고 싶습니까?
한 번뿐인 인생인데요.
아.
진한 사랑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랑 있잖아요. 딴 남자는 다 흑백으로 보이는데 내가 찍은 그 사람만 칼라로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불같은 사랑을 하고 싶어요.
눈이 나빠지는 거 아니에요?
김준희 씨도 그런 영화 같은 사랑을 하고 싶은 모양이죠?
네.
근데 아니
뭐 있어?
아니 근데 어떻게 알아요?
거기 돗자리 깔려 있어요?
너무 신기하다 정말.
진짜 어떻게 이렇게 딱딱 맞추세요?
<laughs>
되게 신기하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어.
보이나?
아니요, 이렇게 보면 압니다, 저는.
와.
제가 지금 현재 두 여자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여자의 심리에 대해서 완전히 이제 통달을 했습니다. 근데 왜 우리 저 송은이 씨는 영화의 주인공이 되고 싶지 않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저는 요새 멜로 영화에서 딱 생각난 게 선물이었거든요.
아,
근데 그렇게 아프게 죽고 싶진 않다는 생각을 해서
이 질문 자체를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행복하게 살다 죽고 싶어서요.
자, 밤 12시까지 귀가하지 않으면 마음이 조급해진다. 밤 12시까지 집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마음이 조급해지는 거예요. 근데 밤 12시까지 집으로 안 돌아가도 마음이 느긋한 여자분들이 있어요. <laughs> 자, <laughs> 다 인생에 연륜이 있는 분들입니다.
아, 왜 카메라가 절 잡으시죠?
딱 보면 압니다, 이렇게. 아, 12시에도 펑퍼짐한 분. 자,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결과 주세요. 세 분. 요즘 여자들 이거. 전미선 씨는 왜 집을 안 들어가려고 하십니까? 12시가 돼도 이렇게 마음이 그렇게 조급하진 않는 모양이죠?
아닌데요? 저 아닌데요?
아닙니까?
예.
네, 잘못 짚었습니다. <laughs> 타인을 의식해서 걸음걸이 <laughs> 그 앞도 안 보이면서 <laughs>
통쾌하다.
타인을 의식해서 걸음걸이, 자세, 표정을 매력적으로 하려 한다. 이렇게 한다. <laughs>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결과 두 분. 이매리 씨는 <laughs> 어떤 자세가 가장 그 본인이 연출할 수 있는 매력적인 자세라고 생각하세요? 딱 서 있을 때.
글쎄, 이런 거?
이분 진단 결과가 자, 나는 어린 왕자가 보호해주는 한 송이 장미꽃이 되고 싶다. 어린 왕자가 보호해주는 한 송이 장미꽃이 되고 싶다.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결과. 이야, 누굴까? 자, 김준희 씨!
네.
어떨 때 이런 생각을 하십니까?
네?
어떨 때 이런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 솔직히 여자라면요. 누구에게나 이렇게 좀 특히 이 남자한테 보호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 누구나 다.
그렇습니까? <laughs> 그래요. 자, 마지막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여러분의 어떤 그 치료가 가능한지 아닌지 이 질문 하나로 모든 것이 좌우가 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백마탄 왕자를 기다리고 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따다다다다다다다 짠! 반짝반짝반짝 짠! 이런. 자, 하나, 둘, 셋! 결과, 결과, 결과 주세요. 자, 예. 자, 그러면 한 분이 누구인지 끝까지 한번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매리 씨는 뭐 그런 생각할 나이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 갈 때가 됐으니까. 그러니까 저는 근데 멋진 왕자도 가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멋진 왕자뿐만이 아니라 왕자면 됩니다. 말 끌고 오시는 분 아무나 다 괜찮습니다.
말에서 내려와가지고 이제 이제야 말에서 내려오셨군요.
<laughs> 말 안 타도 돼요.
내려와서 말을 끌고 오는. 그래요. 송은이 씨는 뭐 왕자님을 포기하셨습니까?
이매리 씨는 왕자면 된다고 하셨는데 저는 소 끌고 와도 괜찮습니다.
목동도 괜찮고요.
아, 목동도 괜찮고.
예, 그냥 이 털털하고 솔직한 사람이면 네, 좋겠어요.
자, 진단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제 진단에 따라서 여러분을 이제 차별화해서 저희가 치료가 들어가거든요. 저희는 좀 한 가지 어떤 그 단점이 있다면 치료하다가 안 되면 포기해버립니다.
아, 책임을 안 져주는군요.
끝까지 치료도 안 해요. 그냥 치료 이렇게 쓱 손대다가 에이, 아니야 나와버려요.
아, 예.
그러니까 알려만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우, 이메리 씨는 어떡하죠, 그럼?
<laughs> 자, 제일 먼저 우리 저 김준희 씨의 결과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증세가 어떠한지 결과 주세요. 7개. 약간 위험합니다. 때로는 백마탄 왕자님을 만나려고 하는 마음이 강합니다. 자, 다음으로 계속해서 전미선 씨 결과 주세요.
너무 저조할 것 같아.
4개.
너무 저조.
당신은 정말 주체적인 여성이군요. 아, 자, 송은이 씨 과연
주책 맞은 여성이라고 나오지 않을까?
결과 주세요. 5개. 약간 위험합니다.
약간요.
송은이 씨도 우리 저 김준희 씨가 7개죠?
약간. 예.
5개. 거의 그 같이 다니면 바로 감염 그런 가능성을 충분히 갖고 있어요.
물들. 예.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메리 씨.
아, 예.
자, 2001년 상반기를 장식하는 최고의 신데렐라. 과연 결과 주세요. 아,
<laughs> 다행이다. <laughs> 그래도.
심각한데.
여기 체크된 것을 보면 송은이 씨와 전미선 씨 같은 경우에는 일반 젊은 여성들이라면 누구든지 다 가질 수 있는 생각들이고요. 이메리 씨와 김준 씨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위험 수준에 있어요. 마치 자신이 영화의 주인공처럼 착각할 수도 있고요. 그러다 보면 자기 원래 모습을 약간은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럴 때일수록 자기 모습을 자꾸 찾아가고 백마탄 왕자가 아니라 조랑말을 타고 와도 빨리 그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면 좋겠죠.
이메리 씨는 약간의 그 치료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앞으로 자기가 이 콤플렉스를 어느 정도 벗고 어떻게 생활해 나가겠다는 각오를 저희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오가 약하면 앰뷸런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각오 들어갑니다.
여보,
아, 여보?
미안해. 결혼할 때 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지? 신데렐라 같다고. 하지만 내가 당신을 바보는 아니지만 온달처럼 또 예쁜 평강공주처럼 잘 모실게요. 그리고 여보 사랑하고 나 신데렐라라고 생각하지 말고 편안한 평강공주라고 생각해줘. I love you.
아, 이야. 야, 보통 말이에요. 이런 얘기하면 방청객 여러분들이 음성으로만 경악하거든요. 아! 아! 근데 몸이 같이 움직이는 건 아! 아! 진짜 야, 처음 보는 그 아주 현상인데, 자, 솔직하게 답해 주신 우리 네 분의 봄처녀에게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삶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주체성과 자율성을 확고히 가지고 있을 때 신데렐라 콤플렉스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자.